와!
와! 성경 씨는요? 아, 저도 여러.
저는 오남주의 여자친구 전 여친이나 뭐 오남주의 여자가 되면 어떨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김영대 출연작 중 이성경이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오남주. 나 오남주다. 나 오남주.
그래.
오늘부터 여주다를 내 여친으로 임명한다.
그래도 좋아해주는 게 어디예요? 싫어하는 것보다.
너무 좋잖아요. 보여주세요.
아, 진짜 싫어요. 아, 진짜 대박.
보여주세요. 자, 감정 모으고.
아, 진짜 정말 나 이런 거 잘 못해요. 이런 거. 나 오남주는 아씨, 뭐 진짜 못하겠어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아, 돼요, 돼요, 돼요.
못해요.
저 홍보팀으로 네 되게끔 하겠습니다. 빨리 해. 파이팅!
누나, 뭐해? 밥 먹었어? 같이 먹자. 시키면 해야죠.
이겨냈어. 이렇게 잘하는데. 비극. 비극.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네.
이정신 인스타그램에 가장 많이 등장한 주인공은?
정답!
너무 쉬운데.
네, 정답.
신발.
제일 늦게 정답했는데 제일 자신 있게 발음.
좋아해요. 정신이 형 좋아하거든요.
너무 쉬운데.
네, 정답.
자, 졌으니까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그게 없어가지고요. 노래요?
네.
반짝 반짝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감미로운 노래 불러주세요.
감미로운 노래요?
네. 불러주세요. 와! <laughs>
노래 저 진짜 잘 못하는데 무슨 노래를 불러야 되죠? 네.
태성이가 한별이한테 불러주고 싶은 노래로. 어때요?
나랑 별
끝까지 완창하세요.
노래 진짜 못해요. 다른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알겠으니까 완창하시라고요.
난 되게 많이 배워요.
뭐를?
아!
뭐를 배워?
나 들어가야겠다.
얘기 좀 해봐.
사람들 배려해줘요. 안 불편하고 안 어색하고. 외향, 내향 빼고는 전부 같더라고요. 이제 저도 외향적이에요, 현장에서는.
나랑 비슷해진 거 아니야, 그러면?
원래 좋아하면 닮는다잖아요.
어머! 야, 카메라 앞에서 그렇게 고백하면 어떡하니? 영의 별자리는?
정답! 내 옆자리.
아, 야, 맞췄어?
내 옆자리.